무대 한가운데에서 가장 먼저 고음을 올리던 사람이 이번엔 스포트라이트를 관객 쪽으로 돌립니다. 가수 이찬원이 톱 칠 콘서트파의 메인 엠씨로 나선다는 발표. 짧은 문장 하나였는데 타임라인의 반응은 길었습니다. 노래 잘하는 진행자, 진행 잘하는 가수. 정답은 둘 다일 겁니다. 노래로 무대를 달궜던 사람이 마이크의 온도를 조절하는 자리에 선다는 건 단순한 역할 변경이 아니라 공연의 문법을 바꾸는 실험이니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축하합니다로 끝내지 않습니다. 왜 이 선택이 관객에게 유리한지, 어떤 장면들이 가능해지는지, 그리고 이찬원이 어떤 방식으로 콘서트의 리듬을 설계할지 끝까지 현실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왜 하필 이찬원인가? 라는 질문에 답해봐야 합니다. 공연장에서 엠씨는 진행자가 아닙니다. 기온 조절 장치에 가깝습니다. 세트리스트의 온도가 과열되면 한 박자 식혀주고 감정선이 꺼질 때는 다시 불을 붙여야 하죠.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이미 그 온도 조절을 해온 사람입니다. 본인의 라이브 콘서트에서 오프닝 두 곡 이후 바로 토크를 꺼내 관객의 호흡을 되찾게 하는 루틴, 감성 발라드 다음에 경쾌한 트로트로 천을 올리는 셋업, 그리고 앙코르 직전의 짧은 사연 소개로 공연의 마지막 감정 고개를 부드럽게 넘게 하는 방식. 노래로 증명한 그 리듬 감각이 이번엔 전체 콘서트의 구조로 확장됩니다. 쉽게 말해 한 곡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한밤을 설계하는 사람으로 자리 바꿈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포인트, 콘서트 엠씨는 방송 엠씨와 다릅니다. 방송은 편집과 자막, 효과음이 감정선을 보조하지만 콘서트는 현장 공기만이 답입니다. 일곱 팀의 개성과 템포가 다른 무대를 하나의 이야기로 꿰어야 하고 각 팀의 팬덤이 섞여 있는 좌석을 우리로 묶어야 하죠. 이찬원이 강점을 갖는 지점은 바로 이 묶음입니다. 그는 특정 장르의 울타리에 갇혀 있기보다 트로트, 발라드, 포크의 경계를 자연스럽게 오가며 관객의 정서적 공통분모를 빠르게 찾아냅니다. 그러니까 오프닝 멘트가 안녕하세요로 끝나지 않고 오늘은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밤입니다 라는 선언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선언형 오프닝은 관객의 역할을 수동에서 능동으로 바꿉니다. 능동적 관객은 떼창의 음량을 올리고 call and response의 타이밍을 맞추며 결국 공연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 세 번째, 구조입니다. 발표 직후 업계에서 가장 먼저 나온 반응은 그런 프로그램이 더 촘촘해지겠네였습니다. 촘촘함의 정체는 디테일입니다. 이찬원이 맡을 것으로 예상되는 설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프닝에서 각 출연진의 색깔을 십 초 소개로 짧고 세게 던져 관객의 기대치를 개별에서 통합으로 전환하고 첫 세트가 끝나면 오늘의 룰을 제시해 참여형 장치를 작동합니다. 예를 들어 각 팀의 시그니처 한 소절을 관객과 함께 미리 찍어두는 pre-encore 미션, 좌석 구역별 응원 함성 대결, 라이브 밴드와 즉석 키 체인지 놀이 같은 것들이죠. 중요한 건 이 장치들이 모두 노래를 더 잘 듣기 위한 장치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공연의 주인공은 어디까지나 곡과 보컬이니까요. 이찬원식 참여형 진행은 말을 늘리는 게 아니라 노래가 더 잘 박히도록 간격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네 번째, 안전장치.
콘서트의 변수는 늘 현장에서 튀어나옵니다. 마이크 배터리가 갑자기 떨어지거나 인이어에서 클릭 소리가 밀리거나 무대 뒤쪽 교체 대기 라인이 꼬일 수도 있죠. 여기서 엠씨의 진짜 실력이 드러납니다. 돌발 상황을 해프닝으로 바꿀 수 있느냐의 문제. 이찬원은 돌발 대처력이 빠른 편입니다. 말의 속도를 제어해서 시간을 벌고 관객의 시선을 무대로 다시 끌어오는 handoff 멘트담을 정확한 길이로 끊을 줄 압니다. 가령 지금 뒤에서 다음 무대를 위한 작은 마술을 준비 중이랍니다. 그 사이 여러분의 목소리로 무대를 예열해 볼까요? 이 문장 하나면 삼십 초가 확보되고 밴드와 무대 감독은 그 삼십 초에 숨을 쉽니다. 그게 믿고 맡기는 엠씨의 조건이죠. 다섯 번째, 이 선택이 관객에게 주는 실제 이득. 가장 큰 베네핏은 낭비가 줄어든다입니다. 좋은 콘서트는 시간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 셋업 간격이 길어지면 관객의 천은 떨어지고 한 번 떨어진 온도를 다시 올리려면 더 큰 자극이 필요합니다. 이찬원이 엠씨라면 세트 간 공백이 줄어들고 공백이 줄어들면 곡의 임팩트는 유지됩니다. 또한 그가 가진 유머의 결은 누군가를 희생시키지 않는 농담입니다. 함께 웃고 함께 박수치는 방식의 진행은 현장의 분위기를 안정적으로 끌고 가죠. 특히 다양한 연령층이 함께 앉는 대형 콘서트에선 이게 결정적입니다. 부담 없는 웃음은 세대의 장벽을 낮추고 그 낮아진 장벽 위로 노래가 더 멀리 갑니다. 여섯 번째, 기대치 관리. 발표와 함께 따라온 숫자 이야기를 굳이 붙잡고 늘어뜨릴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여러 차트와 지표가 그의 음악적 존재감을 증명해왔고 전국 투어에서 보여준 좌석 점유율과 재방문율은 그의 현장성을 증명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가수로서 증명된 몰입이 진행자로서의 신뢰로 자연스럽게 번역된다는 점이에요. 관객은 노래 잘하는 사람에게 귀를 맡길 뿐 아니라 말을 잘 아끼는 사람에게도 마음을 맡깁니다. 이찬원은 말의 양보다 질을 아는 타입입니다. 그 절제가 콘서트의 품격을 높일 겁니다. 일곱 번째, 팀워크. 톱 칠이라는 이름이 상징하듯 이 공연의 본질은 함께의 무대입니다. 서로 다른 매력과 팬덤이 한 무대에서 교차하고 그 교차점에 엠씨가 서게 됩니다. 그는 누군가의 시간을 빼앗아 다른 누군가에게 주는 방식이 아니라 각자의 시간을 가장 잘 빛나게 만드는 순서를 구성할 겁니다. 선곡이 비슷한 두 팀이 연속으로 붙으면 공기가 무거워질 수 있죠. 이런 상황에선 팀 사이에 짧은 토크 브릿지를 넣어 공기의 결을 바꾸거나 관객 참여형 이벤트를 넣어 천을 회복하는 식의 조정이 필요합니다. 이 조정은 현장에서 즉흥적으로도 가능해야 합니다. 그는 상대의 호흡을 읽고 자신의 속도를 맞추는 법을 알고 있기에 이 유연한 조정이 기대됩니다. 여덟 번째, 팬덤의 역할. 팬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좋은 콘서트는 관객과의 합작이라는 사실을요. 이번 무대에서 팬덤이 가장 크게 기여할 수 있는 지점은 참여의 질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만든 응원 구호를 현장에서 하나로 모으고 특정 곡의 포인트 박수나 떼창 타이밍을 사전에 공유해 두는 것만으로도 공연의 완성도는 치솟습니다.
엠씨가 던지는 룰에 빠르게 반응하는 관객은 공연의 숨은 연출팀이 됩니다. 이번에는 그 역할이 더 중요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찬원이 무대 중앙에서 여러분의 목소리가 이번 곡의 드럼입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객석은 하나의 악기가 됩니다. 아홉 번째, 기대되는 명장면. 공연 중반 각 멤버의 대표곡을 잇는 메들리 구간에서 그는 장르 간 온도 차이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한마디를 던질 겁니다. 슬로우 발라드에서 빠른 트로트로 넘어갈 때 이 여운은 잠깐만 주머니에 넣어서 두세요. 다음 곡에서 다시 꺼냈습니다. 이런 식의 멘트는 감정의 낙차를 즐거움으로 변환합니다. 또 하나, 관객 사연을 받는 코너가 있다면 지나치게 무거운 사연은 존중으로, 너무 가벼운 사연은 위트로 톤을 맞추는 감각이 필요합니다. 그 균형은 그의 장기입니다. 감동 과다로 공연이 늘어지지 않게, 유머 과다로 공연의 품이 헐거워지지 않게, 중간에 적정선을 유지하는 진행은 긴 공연의 체력을 지켜줍니다. 열 번째, 리스크와 보상. 가수가 엠씨를 맡을 때 생길 수 있는 우려도 분명합니다. 본인의 무대 비중이 줄어들면 아쉬움이 생길 수 있고, 반대로 진행에 집중하다 본 무대의 에너지가 분산될 수도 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설계로 해결 가능합니다. 본인의 솔로 구간을 스토리텔링 세트, 세트로 묶어 앞뒤의 멘트를 최소화하거나 토크가 길어진 직후에는 호흡이 짧은 곡을 배치하는 식의 절충안이 가능하니까요. 이 절충의 질이 높을수록 관객은 풍성함을, 본인은 완성도를 가져갑니다. 결과적으로 모두가 이득을 보는 구조. 이게 이번 선택의 가장 큰 보상입니다. 열한 번째, 무대 뒤의 장면. 엠씨는 큐카드만 보지 않습니다. 인터컴으로 무대 감독과 실시간으로 호흡하고 조명 사운드의 변수를 머릿속에 시뮬레이션 하면서 말의 길이를 결정합니다. 이찬원은 본인의 음악 활동을 통해 이미 현장 언어를 배웠고 그 언어를 이제 전체 무대로 확장합니다. 오프닝 전 리허설에서 관객 입장 동선과 첫 함성의 지연 시간을 체크하고 첫 곡이 끝나기 전 밴드에게 엔딩 타임 코드, 예, 삼 시 사십오 분 컷을 맞추는 식의 소소한 조율이 공연의 매끄러움을 만듭니다. 관객이 체감하지 못하는 곳에서 공기가 다듬어질 때 무대는 더 크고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열두 번째, 이번 선택이 경력에 주는 의미. 가수로서 입지를 굳힌 사람이 진행으로 스펙트럼을 넓힐 때 대중은 두 가지를 동시에 보게 됩니다. 노래하는 사람의 말과 말하는 사람의 노래. 전자는 음악의 맥락을 풍부하게 만들고 후자는 멘트의 신뢰를 높입니다. 이 두 개의 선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브랜드가 강화됩니다. 그 브랜드는 다음 앨범의 수록곡이 더 설득력을 갖게 만들고 다음 공연의 티켓이 더 빠르게 움직이게 하죠. 전략적으로도 이번 선택은 콘서트의 얼굴이라는 타이틀을 얻는 일입니다. 얼굴은 책임이자 권위입니다. 책임은 공연의 품질을, 권위는 공연의 방향을 지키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던지고 싶은 질문, 우리가 공연장에서 정말 원하는 건 무엇일까요? 노래만, 토크만, 아니면 둘 사이에 납득. 좋은 밤은 감동과 재미의 비율이 적당하고 중간중간에 기다림마저 즐거운 시간으로 바뀝니다. 이찬원의 엠씨 합류는 바로 그 비율을 맞추겠다는 약속처럼 보입니다. 팬덤 찬스, 여러분에게도 다른 출연진의 팬들에게도 이득이 되는 선택. 누군가의 시간을 빼앗지 않고 모두의 시간을 빛나게 하는 방식. 그게 이번 콘서트가 노리는 결과물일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이 소식은 놀라운 카에.